우울하다고? What? 스마일.
<laughs>
<laughs> 왜? <laughs> 아, 이거 아니야?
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우울. 고맙습니다. 딱콩 맞을 것 같아요.
너 돌아와야 돼. 가도 가는 중. 오, 너무 좋은데? 아, 까비.
아이, 스펠 쓸걸. 들어가면 이기나? 잘 모르겠네. 아니, 계속 왜 여기서. 와, 진짜 어떻게 하지? 하고 싶네. 어떡하지?
아, 저걸 못 잡았어.
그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뭔가 bottom에서 하기가 싫긴 해.
아, 나 너무 아파. 그만해. 아, 그만해, 유충들아.
가고 있긴 한데 너무 늦었다.
아, 오반데?
미안.
너 까비. 아, 우리 팀 왜 안 오냐?
템 갈걸.
선푸시 잡아놓고. 우리 카이사 왜 뒷무빙 쳐? <laughs> 누나가 답답하면 할만하다.
좀 버리고 싶은데 어떡해? 잘하지는 못해.
오케이. 나쁘지 않아. 내가 정글대학 스틸학과긴 하거든.
이게 뭐임? 뭘 들은 거지 내가? 와우! 와우, 스티라커 확인! 미쳤다, 미쳤다. 야,
왜, 그, 정글대학 스틸학과라니까?
학과명 미쳤는데? <laughs> 정글대 스티라커. 진짜 미쳤. 아, 레니가.
어, 바위 없다, 바위 없다. 이거 싸워, 싸워, 싸우고 싶은데?
징하긴 하다.
아지라 다 잡아야 된다. 위에 두 명 있는데?
빼야 되겠다.
바위부터. 아타카.
와, 일부러 던진다니까?
제발.
아니, 잠깐만, 레오나한테 안 되는데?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?
저런. 우울하다고? What? Smile.
<laughs>
<laughs> 왜? <laughs> 아, 이거 아니야?
아, 잠깐만.
아니, 우울하면 웃어야지.
어. <laughs>
우울하면 안 되잖아. <laughs>
아, 누가 좀 재밌어졌다.
<laughs> 있는 게 바로 협곡이지. 이제 <laughs> 나는 협곡에 미련을 버렸어. <laughs> 그럴 수 있어. 너가 더 잘하면 돼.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면 던져. 이거 쓰레쉬 같다?
아, 저게 안 죽어?
안 될 것 같으면 없어. 미안해. 내 능력 바뀌랄까? 엄마, 미안하다.
어, 먹어야 되는데?
또야, 또. 어떻게 잡았어? 레전드.
다 죽일 거야.
역시, 역시 강아지. 좋았다. 이번 판은 이기겠다.
좋았다.
워윅이 킬 다 먹어서. 원딜 던져. <laughs>
안 돼! 그 말은 하지 마! 그 말만 하지 마!
원딜 던져. 나 납치당해요.
아, 맛있는 거다, 맛있는 거다, 맛있는 거다, 맛있는 거다!
납치해요. 이거 이 정도면 납치.
너 미쳤구나. 피하면 그만이야.
<laughs> 관심이 부담스럽다고? 아, 이게 맞나요? 어때? 골드의 맛을 본 결과 어떤 생각이 드니? 여기 아주 스펙타클하지?
아, 아, 매콤하네.
여기 미쳤어 그냥. 맛보면 헤어날 수 없다니까? <laughs> 헤어나올 수가 없어 이거.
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?